자, 오늘은 초전면 농장 및 주택할 땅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자, 앞에 보이는 땅이고요. 현재 벼농사 짓고 있습니다. 그래서 계속 벼농사나 농장을 하셔도 되고 아니면은 농업보호지역이라 주택도 가능합니다. 자, 앞쪽에 전망 좋고요. 길은 포장되어 있어 차 한 대 넉넉하게 지나갈 수 있습니다. 아이고. 자, 주변 전망 좋고요. 자, 뒤쪽에 산이 둘러싸여서 아늑한 느낌이 들고 있습니다. 자, 방향도 남향이고요. 어, 아이고, 기존 논으로 쓰고 있어 땅 모양도 좋습니다. 길은 요 제 뒤쪽이랑 저 옆쪽 이면이 접해 있어 사용하기도 편리합니다. 자, 안쪽에서 보시는 방향, 아이고, 자, 이렇습니다. 김천에서 가까운 곳이고요. 그래도 한적하지만 그래도 큰 도로 근처에서 접근성도 좋고 여러가지로 편리한 점이 많습니다. 햇볕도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. 자, 이 땅 같은 경우에는 약 팔백오십 평 정도 되고요. 가격은 평당 이십오만 원입니다. 자, 그럼 지금까지 세상에서 가장 믿음직한 부동산, 믿음부동산 소장 노의훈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